유월 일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다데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다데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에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다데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다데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다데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다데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다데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다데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아멘. 감사는 승리를 낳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은 그 후에로 시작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서 다윗은 자신의 소원을 하나님께 거절당했습니다. 대신 그의 아름다운 마음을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왕위를 견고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감사와 찬양으로 화답했습니다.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겸손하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 후에 어떤 일들이 펼쳐집니까? 사무엘하 팔 장은 온통 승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압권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거둔 승리입니다. 삼손 이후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블레셋을 쳐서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이후 블레셋은 다윗 시대의 가장 미약한 세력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모압도, 소바도, 아람도, 에돔도 다윗의 칼에 추풍낙엽처럼 쓰러져 갔습니다. 하맛 왕 도이는 스스로 다윗 왕 앞에 투항하고 조공을 바쳤습니다. 싸우지 않고 거둔 귀중한 승리입니다. 다윗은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부강해졌습니다. 승리로 얻게 된 전리품들도 어마어마했습니다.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말씀이 두 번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성경은 이 귀한 승리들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다윗 개인의 능력으로 인한 승리가 아닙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성취하신 승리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우리가 이루는 모든 성취, 성공, 승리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겸손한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성공과 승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승리에 감사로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가 더 큰 감사의 제목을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 왕이 그것도 하나님께 드리되, 다윗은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들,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드리되의 히브리어 히크디시는 거룩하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모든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자신의 승리가 하나님께 받은 선물임을 분명히 고백하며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승리를 자신의 공로로 돌리고 왕권을 강화하는 도구로 이용하며 자신을 위해 기념비를 세웠던 사울과는 너무 대조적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깊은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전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의 의미입니다. 자신은 여호와의 종으로서 대신 싸웠을 뿐입니다. 승리케 하신 분은 여호와시니 모든 영광은 그분이 받으셔야 한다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자신은 성전을 짓지 못하지만 대신 기쁜 마음으로 성전을 지을 준비를 차곡차곡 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는 삶의 거룩으로 연결됩니다. 다윗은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했습니다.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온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가 시행되도록 자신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리지 않았습니다. 군사, 행정, 제사를 관할하는 책임자를 임명함으로써 하나님이 사무엘하 칠 장을 통해 약속하신 견고한 나라의 기초를 세워갔습니다. 역사와 국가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자신은 철저히 하나님께 위임받은 대리자임을 분명히 합니다. 이런 다윗의 겸손함과 순종을 통해 다윗의 나라는 더욱 든든하게 세워져 갔습니다. 승리와 감사는 하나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되어져 갈 때 다윗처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승리와 성공이 자신의 것인 것처럼 교만하다 버림받은 사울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하나님이 삶의 주인이심을 겸손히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다윗에게 이루어 주셨던 승리의 복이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 가운데도 충만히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감사로 승리를 이끌어가는 화운 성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온 땅이여 주님께 외쳐라. 능력과 위엄의 왕 되신 주, 산과 바다 소리쳐 주의 이름을 높이리. 주 행한 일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 주 행한 일 기뻐 노래하며 영원히 주님을 사랑하리라. 신실하신 주의 약속 나 받았네.